참 설교는 어떤 것인가? 참 설교는 몸의 성화가 이루어지는, 몸의 성전이 건축되는 설교가 참 설교입니다. 그런데 이 참 설교는 인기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를 봐도 길가와 같은 마음, 또 돌짝밭과 같은 마음, 가시덤불과 같은 마음, 에, 좋은 땅 옥타와 같은 마음이 있는데, 옥토와 같은 마음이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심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모였지만은 참 설교를 알아듣고 몸의 성화와 몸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러한 믿음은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네 명 중에 하나뿐이다. 그래서 참 구원을 이루는 설교는 모든 대중에게 배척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문이 넓고 그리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문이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도 아주 수천 명, 수만 명을 강화 감동시키고 뜨겁고 아주 그런 설교는 그것은 참 구원을 이루는 설교는 아닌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을 이루는 몸의 성전을 건축하는, 건축하게 하는 설교는 아주 소수, 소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은 자타 몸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말씀이다. 말씀이기 때문에 그 구원을 이루는 설교는 그 육의 사람을 죽이는 설교다. 그래서 교회는 살인소요 구인소다. 육의 사람을 죽이는 자기 중심과 육신 중심과 세상 중심과 임시의 중심에 육의 사람을 죽이는 설교가 이것이 참 설교다. 그런데 대중적으로 수만 명을 인도하는 설교는 거기에는 아주 뜨겁고 많은 숫자들이 모이지만은 몸의 성화와 몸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내용이 없고 모든 대중들이 아주 좋아하고 아멘하고 할렐루야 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참 육의 사람을 죽이고 육의 사람을 찌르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참 설교는 대중에게 배척을 하는 줄 믿으실 바랍니다. 근데 배척을 받아도 배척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자기 중심과 육신 중심과 보이는 것 중심, 중심에 그의 육의 사람을 찌르고 죽이는 설교여야 한다. 대중들이 듣기 싫어도 참 구원이 그 설교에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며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고난한 일에 고난을 받는다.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대중에게 그만 대적을 받는다. 고난을 받는다. 그러나 관재와 같이 부음이 되고 그런 거 관계없이 아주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게 되면은 그 말씀과 거리끼는 내 안에 육의 사람을 발견하고 그것을 버리려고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은 내 안에도 내 밖에도 그 말씀대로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대적의 세력이 있는데 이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다. 믿음의 선한 싸움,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해가는 그러한 믿음이 참, 참 믿음이요 참 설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로도 오천 명을 수만 명이 따르고 아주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그랬어요. 그러면 아, 예수님 그것을 받아들여서 아주 그랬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임금으로 삼으려는 군중을 놔두고 조용히 기도하러 산으로 들어가신 줄 믿으시길 바라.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소수에 속한 좁은 문과 좁은 길로 들어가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은 소수에 속한 목사 설교도 그런 대중에게 인기를 끌고 어떻게는 많은 교인을 모을까 하는 연보가 나오게 할까 모든 사람들에게 인기를 모으고 아주 모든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을까 하는 그런 유혹을 받는데 그런 유혹을 뿌리치, 뿌리치고 참으로 나 자신이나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좁은 눈과 좁은 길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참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